안녕하세요. 오늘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주식이죠. 바로 엔비디아의 이천이십 년 미래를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. 월스트리트는 과연 엔비디아의 앞날을 어떻게 그리고 있을까요? 폭발적인 성장 전망부터 우리가 모르는 숨겨진 위험까지 그 핵심만 쏙쏙 뽑아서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입니다. 먼저 이천이십육 년 엔비디아 성장성에 대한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고요. 그 다음에 월스트리트가 내놓은 정말 폭발적인 예측 숫자들을 하나하나 뜯어볼 겁니다. 그리고 도대체 무엇이 이 엄청난 성장을 이끌고 있는지 그 핵심 동력을 분석해본 뒤에 또 우리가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잠재적 위험 요인들도 짚어봐야겠죠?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우리 투자자들에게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하나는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. 우리가 보통 이천이십육 년 전망이라고 말하지만 사실 이건 엔비디아의 회계연도 기준으로는 이천이십칠 년에 해당해요. 이천이십육 년 대부분이 포함되는 기간이니까요. 앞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걸 들으실 때 이 점을 기억하시면 내용을 훨씬 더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게 핵심 질문 아니겠어요? 와, 이렇게까지 올랐는데 이 성장세가 계속 갈 수 있을까? 모든 투자자들이 아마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일 겁니다. 여기에 대해서 월스트리트는 그냥 막연한 추측이 아니라 아주 구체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말 놀라운 답변을 내놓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월스트리트가 예상하는 그 어마어마한 숫자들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죠. 이 성장 스토리가 얼마나 구체적인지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이야, 이거 정말 압도적인 숫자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에 엔비디아 예상 매출이 무려 삼천억 달러를 넘어설 거라는 건데요. 이게 우리 돈으로 하면 약 사백조 원이 넘는 돈입니다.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또 성장한다는 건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. 넷플릭스나 디즈니 같은 세계적인 기업의 일 년 전체 매출을 엔비디아는 일 년 만에 추가로 더 벌어들인다는 뜻입니다. 정말 엄청나죠? 그런데요, 단순히 매출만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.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수익성이죠. 주당 순이익, 우리가 이피에스라고 부르는 게 무려 육십 퍼센트 가까이 폭증할 거라는 전망이에요. 이건 회사가 그냥 덩치만 키우는 게 아니라 아주 효율적으로 높은 마진을 남기면서 알짜로 돈을 벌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표를 보시면 월스트리트의 기대감이 어느 정도인지 확 와닿으실 겁니다. 가장 보수적으로 보는 시각조차도 지금보다 삼십 퍼센트는 더 오를 거라고 보고 있고요. 평균적으로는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하고 있어요. 특히 에버코어 아이에스아이 같은 아주 공격적인 투자기관은 무려 삼백오십이 달러를 제시하는데 이건 뭐 현재 주가에서 거의 두 배 가까이 폭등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. 아니, 도대체 이 모든 폭발적인 성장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? 엔비디아라는 이 거대한 엔진을 계속해서 달리게 하는 그 핵심 동력, 그 심장부를 한번 같이 들여다보겠습니다.
핵심 동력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. 첫째는요, 블랙웰 울트라나 차세대 루빈 같은 신제품 출시입니다. 이건 뭐 경쟁사들과의 기술 격차를 아예 더 벌려버리는 신무기라고 보시면 돼요. 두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, 아마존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AI 인프라를 까는데 정말 천문학적인 돈을 계속 쏟아붓고 있다는 점이고요. 마지막으로 규제 때문에 막혔던 중국 시장의 일부 칩 수출이 다시 열릴 가능성, 이것도 잠재적인 성장 동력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
엔비디아가 직접 한 이 말은 정말 자신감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죠. 오천억 달러 규모의 파이프라인 가시성을 확보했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. 그냥 희망사항이 아니라 이미 고객들한테 그만큼 주문을 받아놨거나 곧 받을 거라는 걸 확인했다는 얘기입니다. 앞으로 몇 년간 장사는 걱정 없다는 아주 강력한 시그널이죠.
자, 그런데요. 투자의 세계에 백 퍼센트는 없죠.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항상 동전의 양면을 다 봐야 합니다. 이렇게 마냥 장밋빛 미래만 있는 건 아닐 겁니다. 엔비디아의 이 엄청난 질주에 브레이크를 걸 수도 있는 잠재적인 장애물들은 과연 무엇이 있는지 한번 냉정하게 짚어보겠습니다. 과연 이 엄청난 성장 스토리에 제동을 걸 만한 요소는 없을까요? 당연히 있습니다. 우리는 반드시 이 리스크들을 알고 있어야만 현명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. 크게 네 가지 리스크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. 첫째, 지금이야 너도 나도 에이아이에 투자하지만 이 광풍이 끝나면 성장세가 꺾일 수 있다는 시장 포화에 대한 우려가 있고요. 둘째, 에이엠디나 인텔 같은 경쟁자들이 무섭게 추격해오고 있고 아마존 같은 큰손 고객들이 아예 자체 칩을 만들면서 경쟁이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. 셋째, 미국과 중국의 기술 전쟁으로 인한 중국 수출 규제는 계속해서 발목을 잡을 수 있는 지정학적 리스크고요. 마지막으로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? 하는 이 valuation 부담도 항상 따라다니는 문제입니다.
자, 그럼 이제 지금까지 나온 이 모든 정보들을 하나로 모아서 깔끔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. 월스트리트가 보는 이천이십육 년 엔비디아 핵심만 딱딱 짚어드릴게요.
자, 한번 보세요. 왼쪽을 보면 AI 시장 독점, 무한에 가까운 수요, 엄청난 수익성. 와, 이건 무조건 사야 할 주식 같죠? 그런데 오른쪽을 보면 시장이 꺾일 수도 있고 경쟁은 심해지고 지정학적 리스크에 고평가 논란까지. 아, 이거 좀 불안한데 싶은 거죠. 이 팽팽한 줄다리기를 이해하는 게 바로 투자의 핵심입니다.
그래서 월스트리트의 결론은 이겁니다. 엔비디아 이천이십 년까지 계속 성장할 거다. 하지만 이 하지만이 정말 중요해요. 시장 상황이 언제든지 변할 수 있으니까 경쟁 상황이나 경제 뉴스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같은 것들을 계속해서 지켜봐야 한다는 강력한 조건이 붙어 있는 겁니다.
결국 이 전례 없는 성장 기회와 만만치 않은 위험 사이에서 최종 선택은 우리 투자자 여러분의 몫입니다. 저희는 앞으로도 엔비디아를 둘러싼 이 핵심 변수들을 계속 추적하고 가장 중요한 정보만 뽑아서 명확하게 분석해 드릴 겁니다. 저희의 다음 심층 분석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바로 채널 구독 버튼 누르시고 새로운 소식을 가장 먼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